자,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최근에 문정부에서 지난 36년 동안 세계 최고 수준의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개발을 책임져 왔던 이 한전의 원전 설계단 사람들을 해체시켜버리고 팀을 분산시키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사실이 밝혀져서 현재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물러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어코 본인의 고집대로, 본인의 이념대로 밥상에다가 재를 뿌리고 가겠다라는 거죠. 자세한 내용을 저와 함께 알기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알겠지만 오늘날 한국의 원자력 발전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비 측면에서 한국산 원전은 운용해온 노하우도 오랫동안 쌓였고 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오히려 유럽산 원전보다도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정도로 수준 높은 대우를 받고 있어요. 자, 이 원전 산업 덕분에 엮여가지고 그 수출 산업으로 먹고 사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부품 납품업체들도 정말로 여기에 많이 엮여 있고 또 아까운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원전 기술을 탄탄하게 보유하고 있는 국내 중견기업 대기업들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정부에서는 한국전력 산하의 한국전력기술에서 원자로 설계 전담팀에 있는 그 사람들을 해체시켜버리는 내용의 조직 개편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이 최근에 밝혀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현재 온라인에서 지금 많은 논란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정말로 화가 나는 게 뭐냐면은 또 검토라는 약간의 여지, 간을 보는 발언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민심 간보기 하다가 버겁다 싶으면은 또 아니면은 말고식으로 접어버리면서 우리가 언제 그랬냐, 너네가 마음대로 그 가짜를 떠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안 그래도 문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원전업계, 국내 원전업계 전체가 사실상 고사의 위기에 놓이고 있는 가운데 핵심 공기업의 근본이 되는 그 역량마저 뿌리채 뒤흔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왜 문제가 되냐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셨을 때 당연한 거예요. 종합적인 설계를 담당하는 부서의 핵심 주요 인력들이 모여서 포진이 되어 있는데 한 팀에 묶어놓고 운용해야 서로 노하우와 기술 교류도 되고 가장 효율적으로 굴러가는 걸 굳이 여러 개 부서로 쪼개놓고 옮겨놓고 분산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그 똑바로 조직이 굴러가겠습니까? 한전 측에서는 이러한 조직 개편안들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사항은 아니라며 검토 중인 단계다, 아직 확정된 것은 없다, 뭐 이렇게 두루뭉술한 표현을 쓰고 있는데 저런 쓸데없는 검토를 하고 여론 간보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자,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세요. 애당초 이게 잘못된 오해라며, 이게 정상적인 나라라면 애당초 그게 잘못된 오해다, 우리가 팀을 분산하는 거는 우리가 검토해 본 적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이 나와야 되는데 자기들도 말끝을 흐리죠. 아직 확정된 게 없다. 이렇게 말장난을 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툭 던져보고 국민들이 별로 반대 여론이 없으면은 확정을 하겠네. 아직까지는 확정된 바가 없지만 내일은 확정할 수도 있겠네. 그걸 바로 사람들이 문제 삼고 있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로 설계 기술을 보유한 우리나라의 그런 인력팀, 개발팀들이 뿔뿔이 한번 흩어져 버리면 이게 탈원전 정책의 대못이 박힐 수도 있다라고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정범진 경희대 원자력공학과 교수의 말에 따르면 탈원전판 분서갱유와 똑같은 사건이다. 조직을 한번 흩뜨려 버리면 기술과 인력들을 다시 끌어모으는 데는 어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다. 결국 대한민국의 원전 설계 능력 자체가 근본적으로 힘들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굉장히 위험하게 지금 전문가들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안타깝죠, 여러분들. 정용훈 카이스트 원자력공학과 교수라는 분 역시 비슷한 내용을 말을 했습니다. 자, 삼성, LG 같은 대기업들에서 연구 조직을 생산부서에다가 분산 배치하는 거를 본 적이 있느냐. 그렇게 하면은 회사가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설계하는 사람들은 한 공간에 있어야 빨리빨리 정보도 주고받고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것 아니겠냐라고 말이죠. 자, 이거는 당연한 얘기로, 이거는 애초에 우리가 원자력에 대한 지식과는 별개로 이건 인력과 조직관리 측면에서 당연한 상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양반은 분명히 과거에 자기 손으로 탈원전 정책을 고집스럽게 진행을 해왔던 사람이죠. 자기 손으로 탈원전 정책을 진행해 오더니 최근 와가지고는 헝가리 정상을 만나는 자리에서는 또 갑자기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원전 없이는 탄소 중립이 불가하다는 것에 나도 공감을 합니다 라며 또 이상한 소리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공감하는 사람이 돌아서면은 뒤에서는 탈원전을 하고 있네? 말이 안 맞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해외 사람들 앞에서는 저렇게 상식적인 말을 하는 척 하면서도 또 한 걸음만 뒤로 돌아서면은 오늘 방금 보셨듯이 원전 설계팀의 핵심 인력들을 해체시키고 분산 배치하고 있는 악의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행동으로 정상적인 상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행동 패턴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결론은 간단하죠. 뭐냐? 그냥 끝까지 탈원전이 하고 싶은 겁니다. 왜? 그냥 본인의 사상이 원자력 발전은 나쁜 발전이다. 이게 머릿속 깊숙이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난 금요일 사람들의 불안감으로 인해 가지고 한전 기술의 주가 역시 주식 역시 10%가 넘게 폭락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하루 만에 회사 시가총액의 10%가 넘게 빠진다는 게 얼마나 큰 폭락인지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국민들의 민생 경제만 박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리더를 잘못 뽑았으니까 이런 뼈가 아픈 값비싼 대가를 우리나라 국민들이 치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국제사회에서도 온실가스 배출을 이제 국제사회에서도 온실가스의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원자력 발전을 늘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세계적으로도 지금 원전을 늘리라고 국제에너지기구 같은 곳에서 대놓고 세계 각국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한국만 앞으로 원전을 줄여나가겠다, 뭐 2050년까지 6%까지 줄이겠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죠. 늘려도 모자란 판에 전 세계가 지금 늘리고 싶어도 기술과 자본이 부족해서 못 늘리고 있는 거를 우리는 스스로 가지고 있는 기술조차 버리면서 탈원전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치적 이념만 쫓다가 실패한 다른 나라들의 실패한 에너지 정책 모델을 우리나라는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친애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듯 한 번 리더를 잘못 뽑은 대가는 이토록 무섭고 혹독한 것입니다. 부디 다가오는 앞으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그 기회들 앞에서는 절대로 우리 국민들이 제발 좀 방심하지 말고 마음 놓지 말고 이미 다 이긴 게임이라고 절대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부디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현명한 판단을 내려야 할 겁니다. 자, 한 번만 더 어리석은 선택을 우리가 잘못 내려버린다면 이 나라는 두 번 다시 정상적인 궤도 위로 영영 돌아오지 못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